안녕하세요. 청년오토바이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BMW S 천 R 차량입니다. 그럼 영상으로 보시죠.
I'm taking shots at the enemy. I'm gonna make it to the top, leave a legacy. If I got something to say, you better let me speak. Turn it up a new degree, bitch, you ain't seen anything. I pop off.
저희 청년 오토바이에서 바이크를 구매하시면 좋은 점, 다섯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저희 청년 오토바이에서는 사고차를 판매하지 않습니다. 둘째, 저희 청년 오토바이에서는 키로수가 조작된 차량은 판매하지 않습니다. 셋째, 차량 입고 시 엔진 미션을 검수한 후에 차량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넷째, 기본적인 엔진과 미션 에이에스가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소모품이 교체해야 할 차량은 교체 후 차량 출고합니다. 저희 청년 오토바이에서는 이 다섯 가지를 지키려고 무던히 애를 쓰고 있습니다.
하자 내역 체크해 보겠습니다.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 큰 하자는 보이지 않는 상태입니다. 생활 기스나 세월의 흔적 정도는 남아있는 상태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블랙인 색감이 아주 인상적인 것 같습니다. 폭발적인 가속을 경험할 수 있는 고성능, 고출력을 모두 갖춘 네이키드 바이크입니다. 네이키드 특유의 포지션 덕분에 피로도가 적고 시야, 시야 확보에 용이한 구조를 지니고 있습니다. 자, 저희 차량 전체적인 컨디션 체크해 보셨습니다. 바로 가장 궁금해 하실 금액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 육백칠십만 원에 업로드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유튜브 구독자 할인가로는 육백오십만 원까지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이 멋진 차량의 주인공이 되고 싶으시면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청년 오토바이였습니다. 중고 오토바이 매입을 원하시나요? 중고 오토바이 구매를 원하시나요? 아, 위탁 판매를 알아보신다고요? 실제 거래 고객 만족도 일 위, 고객이 선택한 바이크 센터, 중고 바이크의 모든 거래는 청년 오토바이에서 진행해 보세요. 후회 없으실 겁니다.